일본어는 유하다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유야입니다. 오늘은 총 스물다섯 개의 단어와 단 하나의 회화 지문으로 여러분의 회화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회화 주제는 출퇴근이고요. 그럼 본론 들어가 볼까요? 스타트! 짜잔! 바로 넘어와서 첫 번째 단어인데요. 출근을 뜻하는 出社가 되겠습니다. 출근은 出社, 출근은 出社, 출근은 뭐라 한다고요? 出社, 출근은 出社, 출근은 出社라고 하는데요. 그 다음 단어도 출근이란 뜻이에요. 출근, 또 다른 표현으로 出勤 출근, 出勤 출근, 出勤 출근 뭐라고요? 出勤 출근, 出勤이라고 하는데 出社, 出勤 뭐가 다른가요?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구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왔던 出社는요, 원래 직역으로 가져오면 출사라는 말입니다. 근데 우리 한국어로는 출사라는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출근이라고 해석을 하는 건데, 이 출사에, 원래 이 출사의 사는 뭐냐면 회사에 삽니다. 그러니까 나간다. 어디에? 회사에. 회사에 직접 나가서 일하는 것, 그것을 출사, 出社라고 합니다. 출사, 出社가 우리말로 출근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出勤의 출근이 있었는데요. 이것은 그냥 업무를 시작하는, 업무를 개시하는 그 출근을 말합니다. 뭐 예를 들면 외근을 나가거나 뭐 출장을 나가요. 그래서 상사한테 연락이 옵니다. 출근했니? 응, 출근했습니다. 네. 라고 할 때 이 출근, 내가 회사는 직접 나가지 않아도 나는 일을 시작한 거잖아요. 출근을 하면 出勤이라고 하면 그냥 일을 시작했다라는 거에 중점을 둔 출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시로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会社に出勤したら,会社に 회사에 出勤したら 출근했더니, 会社に出勤したら 회사에 업무 개시하러 출근했더니 出社している人のほとんどが出社している 출사하고 있는, 가 직접 나와서 출근하고 있는 人の 사람의 ほとんどが 대부분이 役員だった. 役員은 임원입니다. 기업의 임원. 役員 임원 だった 이었다 라고 해서 회사에 출근을 했더니 직접 나와서 출근한 사람의 대부분이 임원들이었다, 임원이었다 라는 이런 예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出社는 뭐라고요? 직접 나가서 출근하는 거, 出勤은 그냥 일을 개시하는 거라고 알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퇴사가 되겠는데요. 퇴근이라는 뜻도 되겠습니다. 퇴사는 뭐죠, 여러분들? 퇴사는 회사 그만두는 거고요. 그리고서 퇴근이라는 것은 이 퇴근은 이제 회사에서 나갔다라는 그 퇴근입니다. 그래서 문맥에 따라서 맞췄어야 돼가지고 어렵기도 한데요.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퇴사 혹은 퇴근, 退社, 퇴사, 퇴근, 退社, 퇴사, 퇴근, 退社, 같이 가볼게요. 퇴사, 퇴근, 退社, 퇴사, 퇴근, 退社가 되겠는데요. 어떤 뜻이라고요? 회사를 정말 그만두거나 아니면은 회사에서 나간 그 퇴근, 직접 왔다가 나간 그 퇴근을 退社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구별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本日をもって,本日 오늘, をもって 로서, 本日をもって 오늘로서 退社しました. 퇴사했습니다. 이러면 뭘까요, 여러분들? 오늘로서 퇴사했습니다. 이거는 그냥 회사 그만뒀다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그러니까 뉘앙스로 알 수가 있습니다. 本日をもって 오늘로서 退社しました. 그만뒀습니다. 퇴사했습니다. 라는 게 되겠고요. 혹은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今日は 오늘은 십팔時に 오늘은 열여덟 시에 退社する予定です 라고 하면요. 퇴사할 예정입니다. 이건 뭐죠? 今日は十八時に退社する予定です. 오늘은 열여덟 시, 즉 여섯 시에 퇴사할 예정입니다. 이건 회사에서 나가는 그 퇴근에 해당합니다. 그 퇴근의 의미로서 退社를 쓸 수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고요. 아, 이것도 너무 헷갈려요 라고 하면은요. 그냥 퇴근, 일이 끝났다, 업무가 끝났다 라는 걸 뜻하는 퇴근, 退勤을 쓰시면 됩니다. 퇴근, 退勤, 퇴근, 退勤, 퇴근 뭐라고요? 退勤 한 번 더, 退勤 이렇게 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상사는요, 일본어로 上司라고 합니다. 상사는 上司, 상사는 上司 같이 가볼게요. 상사는 上司, 상사는 上司라고 하고요. 상사가 있으면 부하가 있겠죠. 부하는 部下, 부하는 部下, 부하는 部下 같이 가볼게요. 부하는 部下, 부하는 部下, 부하는 部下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엔 동료입니다. 동료는 同僚라고 해요. 동료는 同僚, 동료는 同僚, 회사 동료, 이런 동료. 동료는 同僚라고 합니다. 그 다음 거래처 가보도록 할 건데요. 거래처는 取引先라고 합니다. 거래처, 取引先, 거래처, 取引先 같이 가볼게요. 거래처, 取引先, 거래처, 取引先, 거래처, 取引先라고 하고요. 우리 벌써 이렇게 해서 삼분의 일이 지났습니다. 파치 파치 파치. 그 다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인데요. 자료는 資料라고 합니다. 자료는 資料, 자료는 資料. 같이 가볼게요. 자료는 資料, 자료는 資料, 자료는 資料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회의인데요. 회의는 会議라고 합니다. 회의는 会議, 회의는 会議. 같이 갈게요. 회의는 会議, 회의는 会議, 회의는 会議라고 하고요. 그 아래도요. 회의라고도 사전에 검색하면 나오는 단어인데 사전 미팅, 사전 협의 미팅을 뜻하는 打ち合わせ가 되겠습니다. 打ち合わせ, 사전 미팅, 그러니까 가볍게 회의하는 그 사전 협의의 미팅을 打ち合わせ.
打ち合わせ, 打ち合わせ라고 합니다. 같이 가볼까요? 打ち合わせ, 打ち合わせ, 打ち合わせ 라고 하고요. 어떻게 쓰냐면은요, 회의보다 가벼운 느낌이다 보니까 보통 대학 생활에서 이제 그룹 발표가 있어요. 조별 발표가 있어요. 조별 발표 전에 打ち合わせはいつにする? 라고 해가지고 打ち合わせ와 사전 미팅은 いつにする? 언제로 할래? 라는 식으로 해서 가볍게 우리끼리 만나가지고, 그러니까 회의는 좀 뭔가 중압적인 그런 무언가 결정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뉘앙스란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우리끼리 학생 레벨에서 할 수 있는 그런 회의를 하자라고 할 때 그 회의를 打ち合わせ라고 하기도 합니다. 서로 정보 공유하는 그런 모임, 회의를 打ち合わせ라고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인데요. 보고는 報告, 보고는 報告, 보고는 報告라고 합니다. 같이 가볼게요. 보고는 報告, 보고는 報告, 보고는 報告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상담인데요. 상담은 相談, 상담은 相談, 상담은 相談. 같이 가볼게요. 상담은 相談, 상담은 相談, 상담은 相談이라고 하고요. 플러스 꿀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상담을 받고 싶어요. 내가 상담을 하고 싶어요. 누군가한테 내가 좀 말을 할 게 있어요. 그런 내 고민을 털어놓고 싶을 때 상담을 하다는요. 相談を 하다, する라고 합니다. 相談をする, 相談をする라고 하면은 상담을 하다. 누가? 내가 상담을 하는 거예요. 내가 고민이 있어요. 그런데요, 그게 아니라 남의 상담을 들어주는 거, 즉 상담을 해주다 라고 할 때는요, 일본어로 相談に乗る라고 합니다. 乗る는 타다 라는 뜻인데요. 무엇 무엇에 타다, に乗る, 상담에 타다, 무슨 소리지 하는데 상담에 응하다는 거예요. 상담해준다고요. 이 표현은 相談に乗る라고 한다는 거 꿀팁으로 알아주시고요. 그 다음에요, 꿀팁으로 더 가보도록 할 건데, 일본 회사에서는요, 전형적인 어떻게 보면 틀에 박힌 그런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데 ほうれん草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ほう는 원래 ほうれん草는 그거예요, 여러분들. 시금치. 그런데 회사에서 시금치가 뭔 말인가 싶으시잖아요. ほうれん草의 ほう는 보고, 報告 보고, 報告. れ는 連絡 연락에, 連絡 연락, 連絡. 그 다음에 ほうれん草니까 상담, そう, 相談 상담, 相談 상담을 줄여가지고 원래 시금치가 ほうれん草인데 그 시금치에 맞춰서 ほうれん草, 상사에게는 보고 연락 상담. 이 당연한 거란다. 상사한테 지켜야 하는 거 뭐? 상사한테 부하는 항상 ほうれん草라고 하면서 네, 그런 게 너무 틀딱이에요. 틀에 박힌 그런 네, 회사에 있는 그런 게 되겠고요. 상사에 대한 행동 지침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번에는요, 칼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칼퇴를 일본어로는 정시퇴사라고 해가지고 退社가 퇴근이잖아요. 그래서 定時退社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시퇴근이 칼퇴가 되는 거예요. 우리말로. 定時退社 칼퇴, 定時退社 칼퇴, 定時退社 칼퇴라고 알아주시면 됩니다. 같이 가볼게요. 定時退社 뭐라고요? 칼퇴. 定時退社 칼퇴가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칼퇴 성공했습니다. 이럴 때 定時退社に成功しました. 定時退社に成功しました. 라 해서 定時退社に 정시 퇴근에, 즉 칼퇴에 成功しました. 성공했습니다. 定時退社に成功しました. 정시 퇴근에, 그러니까 내가 칼퇴에 성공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그 다음 현지 퇴근, 그러니까 현장에서 퇴근하는 현지 퇴근 直帰라고 합니다. 直帰, 현지 퇴근 直帰, 한 번 더, 直帰, 한 번 더, 直帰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전철은 電車, 전철은 電車, 전철은 電車, 한 번 더, 電車, 전철은 電車, 전철은 電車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만원 전철 뭐예요 여러분들? 만원 전철은 사람이 많이 있는 전철, 미어 터지는 그런 전철, 満員電車라고 합니다. 만원 전철, 満員電車, 만원 전철, 満員電車, 만원 전철, 満員電車라고 하고요. 또 그 다음에 재택근무 가보도록 할 건데요. 재택근무는 在宅勤務라고 합니다. 재택근무, 在宅勤務, 재택근무, 在宅勤務 같이 갈게요. 재택근무, 在宅勤務 한 번 더 在宅勤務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출근 러쉬 가보도록 할 건데요. 출근이 出勤 러쉬, ラッシュ라고 해요. 그래서 出勤ラッシュ라고 합니다. 출근하는데 되게 막 미어 터지고 막 난리가 났어요. 出勤ラッシュ, 出勤ラッシュ 같이 가볼게요. 出勤ラッシュ, 出勤ラッシュ라고 하고요. 퇴근 러쉬는요, 退勤ラッシュ라고 합니다. 퇴근 러쉬, 退勤ラッシュ, 퇴근 러쉬, 退勤ラッシュ, 퇴근 러쉬, 退勤ラッシュ라고 하고요. 또 다음은요, 텔레워크라 해서 우리 코로나다 보니까 재택근무 많이 하는데요. 그 재택근무를 텔레워크라고 해서 テレワーク라고 합니다. テレワーク, テレワーク 따라 말해보세요. テレワーク, テレワーク, テレワーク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비슷한 표현이에요. 원격 근무라고 또 말을 할 수도 있겠죠. 원격, 먼 이란 뜻을 가진 리모트에다가 일하다 워크가 들어가서 원격 근무를 리모트ワーク라고 합니다. 원격 근무. リモートワーク 원격 근무, リモートワーク 원격 근무, リモートワーク라 하고요. 뭐 テレワーク, リモートワークどっちも 뭐 어느 쪽도 여러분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원격 회의는요. 이제 원격으로 이제 줌 같은 걸로 화상회의 하잖아요. 그럴 때 リモート会議라고 합니다. 원격 회의, リモート会議 원격 회의, リモート会議 원격 회의. 같이 가볼게요. リモート会議 한 번 더, リモート会議 한 번 더, リモート会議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메일은 メール, 메일은 メール, 메일은 メール라고 합니다. 같이 가볼게요. 메일은 メール, 메일은 メール, 메일은 メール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스케줄은요. スケジュール라고 합니다. 카타카나어로서 해서 スケジュール, 스케줄, スケジュール, 스케줄, スケジュール 같이 가볼게요. スケジュール 한 번 더, スケジュール라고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단어도 끝났습니다. 파치파치. 그럼 우리 학습한 이 알아본 표현들로 회화 지문 보도록 할 거고요. 이번 회화도 전체 한번 훑어보시고서 그러고서 하나하나 들어가 볼 건데요. 어떤 내용이냐? 오전에 사내에서 대화를 나누며 바로 회사에서 하는 대화 내용이 되겠고요. 회사는 어때요? 굉장히 어려운 표현을 쓰는 존댓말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반말 아니고요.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 B, A의 지문이 되겠고요. A가 이렇게 말합니다. 加藤さん、今日取引先とにじからリモート会議があるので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라고 하는데요. 加藤さん, 카토씨, 加藤さん, 카토씨, 今日, 오늘, 今日, 오늘, 取引先と 라면 取引先 거래처죠. 거래처와 取引先と 거래처와 にじから 두 시부터 にじから 두 시부터 リモート会議がリモート会議 원격 회의죠. リモート会議が 원격 회의가 ある 있다 ある 있다 ので 여러분 ので는 뭐예요? ので는 때문에 란 뜻이죠. 원래 친구랑 캐주얼하게 대화를 할 때는 から라고 하지만은 지금은 회사예요. 그래서 から 못 씁니다. ので 있기 때문에 あるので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よろしく 잘 お願いします 부탁합니다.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잘 부탁합니다. 라고 하는데요. 한번 더 갈게요. 加藤さん, 카토씨, 今日 오늘 取引先と 거래처와 にじから 두 시부터 リモート会議があるので 리모트 회의, 원격 회의가 있기 때문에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해요. 그러자 B, 카토상이네요. 이렇게 말합니다. はい, お願いします. 네, 잘 부탁합니다. 네, 부탁합니다. はい, お願いします. 대답으로 해준 거죠. 그리고 そういえば, そういえば는 그러고 보니 란 뜻이죠. そういえば 그러고 보니 鈴木さんは 스즈키 씨는 まだ 아직 出社されていないんですか? 라고 하는데요. 出社는 회사에 나오다의 출근이죠. 出社されて 뭐냐면요. 원래는 出社する 출근하다의 する인데 이 する가요. 존경어로 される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시다, される가 されていない 하시지 않다, ですか? 에요? 입니까? 가 되어서 鈴木さんはまだ出社されていないんですか?いないですか? 그래서 스즈키 씨는 아직 出社されて 출사하지, 출근하지 않은 いないですか? 않았나요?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A가 이렇습니다. 鈴木さんは今日 스즈키 씨는 오늘 在宅勤務なので在宅勤務 재택근무죠. 在宅勤務なので 재택근무라서 今日の会議も今日の 오늘의 会議も 회의도 自宅から自宅 자택 自宅から 자택에서 参加する予定です。参加する 참가하다 予定는 예정 です입니다. 参加する予定です. 참가할 예정이에요. 라고 해요. 한 번 더 갈게요. 鈴木さんは今日 스즈키 씨는 오늘 在宅勤務なので 재택근무라서 재택근무이기 때문에 今日の会議も 오늘 회의도 自宅から 자택에서 参加する予定です. 라 해서 参加する 참가할 予定です 예정입니다. 라고 하고요. 그러자 B가 이렇게 말합니다. そうなんですね 라 하는데요. そうなんですね. 그렇군요. そうなんですね. 그런 거군요. 그렇군요. 응을 넣어서 좀 더 기분이 더 들어간 거죠. 그런 거군요. そうなんですね。では 그럼 では 그럼 今日の会議の資料を今日の会議の資料を今日の 오늘의 会議の 회의의 資料を 자료를 メールでメール 메일 で는 으로 メールで 메일로 送っておきます 라고 합니다. 送っておきますておく 무엇 무엇 해두다 인데요. 送る 보내다니까 送っておく 보내두다가 来る가 来ます가 되어서 送っておきます 보내두겠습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회의 자료를 메일로 보내둘게요. では今日の会議の資料をメールで送っておきます 라고 이렇게 되는 문장이 되겠고요. 이번 문장 많이 어려우셨죠? 실제 회화에서 이렇게 쓸 수 있다 라는 거 우리 오늘도 한층 더 level up 했습니다. 네, 여러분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아직 안 하셨으면 해주시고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